아, 비켜 좀. 아, 비켜, 비켜, 비켜. 좀 더 올라, 좀 더 올라. 어? 마리오가? 야야야, 잠깐만. 오징어. 오징어 너무 싫어. 오징어 왜 하늘에 날아다니? 으씨. 빵댕이를 어떻게 하면 안 되나? 그렇지! 와, 제목 봐라. GTA? 마리오 메이커의 GTA라고? 저거 자동차야? <laughs> 귀엽다, 자동차. 아, 자동차 따라가. GTA니까 총도 쏴야 되는데. 저 마리오 봐라. 저 녀석이 어딜 먼저? 오우씨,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따라 내려가야 돼? 그래, 빵댕이 찍어서 멍청하게 만들어버리자. 오호, 여기 버섯이 있네. 자, 아, 비켜 좀. 아, 비켜, 비켜, 비켜. 그렇지, 못 내려와라. 아, <laughs> 아, 아쉽다. 못 내려오면 딱 재밌었을 텐데. 어허, 여기 있는 일반 시민들을 다 박살내면서 가는 건가? 도로록 하면서? 몰라. 전혀 맵과 GTA는 1도 관계없는 것 같아. 그냥 자동차 같은 거 쓱 지나가는 게 끝이었어. My True Colors. 나는 보라색을 좋아하는데, 근데 진정한 색깔이 뭐냐고? 간바, 밤바 뭐 이런 애들이 막 위에 있네. 뭐지? 일단 가자. 잠깐만. 무지개들이 많은데? 저기가 꼴이네. 무지개 왜 이렇게 많아? 무지개, 무지개, 무지개는 밟고 올라갈 수 있잖아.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으, 아, 미끄러워. 씨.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좀 더 올라, 좀 더 올라. 어? 마리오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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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어? <laughs> 마리오야, 너 어디로 뛰어내린 거니? <laughs> 골대로 가야지! 돌픽 포레스트. 돌고래 숲이야? 돌고래 숲? 물이 있고 늪지대. 조심해. 밤 조심하고. 아이씨, 어디서 던지려고, 씨. 핑크 자식이. 엄마, 너 혼날래? 아하하하. 저 꼬충이한테 파랭이 가셨고. 그치, 가자. 오, 조심해, 조심해. 오징어. 오, 오징어 너무 싫어. 오징어 왜 하늘에 날아다녀? 오징어가 왜 하늘을 날아다녀? <laughs> 잠깐만. 앞에 있던 핑크랑, 핑크 어디 갔지? 마리오도 얘한테 죽었는데. <laughs> 그렇지, 개꿀인 건가? 그렇지, 꿀 빨자. 오, 물고기, 물고기. 자, 안 죽으면 돼, 이제부터. 애들 다 뒤에 있어. 안 죽으면 돼. 그렇지, 붕어한테 한 대는 맞아야 돼. 괜찮아.
으, 힘들어. 으쌰, 왔다. 다 왔다. 힘내요. 아, 아파. 어휴, 왔네. <laughs> 우리 핑크 고생했어. 아까 날 가지고 이상한 짓을 했지? 벌 받은 거야. 슈퍼 브로스 5분의 1? 1바오? 5명 중에 1명? 우주맵 너무 이뻐. 우주 컨셉, 밤하늘 우주, 밤하늘 별빛 너무 예뻐. 점프 조심해, 점프 조심해. 아, 온오프야. 아, 이 또 온오프 있는 똥맵이구만. 배틀에 온오프 있으면 진짜 답 안 나오는데. 이 껍데기 갖다가 여기서 퓨 던져가지고 온오프를 껐다 켰다 하라는 얘기 있지. 빵댕이를 한번 찍으면 얘네들 다 뒤로 날려버릴 수 있는데. 으씨, 빵댕이를 어떻게 하면 안 되나? 그렇지! <laughs> 좋아, 루이지랑 핑크 멍청하게 됐죠. 어어, 아. 아니, 이건 좀. <laughs> 파랑이 지금 저 앞에 있는데. 아, 좋겠다. 씨, 루이지 부럽다. 저 자식 왜 이렇게 부럽지? 핑크야, 먼저 갈게. 아, 쿵쿵대는 거 보니까 조별 과제가 있는 모양인데? 아닌가? <laughs> 피했지롱. 여기 있구만, 조별 과제가. 얘네 중에 열쇠가 한 개 있나 보지? 파랑이 어디 갔어? 아까 먼저 갔는데. 저놈인가? 으씨. 야, 씨. 이제부터 개판이다. 개판 시작이다. 루이지 지금 통안 들어갔는데? 루이지 얼른 나와. 자근자근 밟아줄게. 그렇지! 아, 진짜. 으. 여기서 점프 뛰면 정말 잡힌다. 다 왔다. 가만히 가서 머리를 딱 대그라! 저 핑크네. 그렇지! 찍었다. 제대로 찍었다. 찍어, 찍어! 그렇지! <laughs> 지렸다. 아, 젠장 쿠파다. 왕쿠파다, 왕쿠파다. 어떻게 뛰어넘을 수 없니? 아, 젠장 튕겼어. 아, 젠장 루이지 뭐야, 저 자식. 말도 안 돼. 아, 내가 다 했는데. 아, 망했다. 제발 살려줘. 제발 살려줘. 제발 살려줘. 그렇지. 루이지 죽었고. 그렇지. 작은 쿠파. 주니어 일했다, 제대로. 그렇지. 기권다 하셨고. <laughs> 자, 기다려. 날먹하자. 날로 먹자. 날로 먹자. 그렇지.
그렇지! 핑크 사망. <laughs> 아, 이제 편안하구만. 끝났어, 이제. 이겼어. 그렇지. <laughs> 얘들아, 애썼다. 하지만 승리는 내 것이야. 나이스 샷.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충실하게 피드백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